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당신을 칭찬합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잠시 쉬어가고 싶지만 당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기에 힘을 내야 합니다. 기운을 내세요. 일이 끝나고 나면 달콤한 휴식이 찾아옵니다. 금전운. 노력한 만큼 보상이 따를 수도 있지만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기에 주저앉을 수는 없습니다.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연애운. 당신의 노력과 사랑으로 연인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도 알아주며 사랑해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적극적인 당신의 모습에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천천히 다가가며 사랑을 표현하세요. 직장운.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는 당신입니다. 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힘이 들지만 조금 더 집중해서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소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삼. 여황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이 만족할 만한 하루가 됩니다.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생각하던 대로 진행이 되어 웃음이 절로 나는 하루입니다. 주변이 아름답게 보이며 나를 위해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하루가 됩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노력으로 좋은 결실을 맺게 됩니다. 또한 예상치 못했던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에게도 조금은 베풀어 보세요. 다 당신의 복으로 되돌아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오늘은 말도 잘 통하고 서로의 마음도 잘 알아주는 행복한 날이 됩니다. 기다렸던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상대방을 믿고 기다려주세요. 직장운. 잘 안 풀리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성실히 참고 잘해왔으며 주변 사람도 당신의 능력을 칭찬합니다. 승진을 기다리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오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심리적으로 견제해야 할 일이 생기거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경쟁심은 더욱 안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서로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안다면 좋은 말과 행동으로 상대방을 이해시켜야 합니다. 잘 이겨낼 수 있습니다. 금전운. 돈 문제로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파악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힘이 들지만 잘 해결되어 웃을 수 있는 날이 옵니다. 기운을 내세요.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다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마음을 몰라준다고 함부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상대방 입장이 되어 무엇이 문제인지 살펴보세요. 잘 해결될 수 있습니다. 직장운. 일이 진행될수록 서로 다른 의견이 생겨 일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신의 주장만 내세우지 말고 상대방의 의견도 수렴해야 합니다. 토끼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펜타클 삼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도 도움을 주지만 상대방의 도움으로 일이 잘 진행이 됩니다. 걱정은 하지 마세요. 오늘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잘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 원하던 금액을 받을 수 있으나 들어오는 돈만큼 새어나가는 돈도 생깁니다. 계획을 잘 세워 새는 돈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연애운. 두 분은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자 연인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어 답답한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직장운. 하고 있는 일이 무난하게 잘 진행이 되나 주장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므로 잘 구슬려 일에 차질이 없도록 하세요. 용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구. 태양카드가 나왔습니다. 웃음이 절로 나는 하루입니다. 내 뜻대로 순탄하게 진행이 되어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불안과 걱정을 떨쳐버리세요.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가 보세요. 오늘은 다 받아줄 수 있는 하루입니다.
금전운. 고민해오던 문제들이 잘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도 들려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더욱 사이가 좋아집니다. 상대방을 웃을 수 있게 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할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했던 그 마음, 그 순수한 마음으로 연인을 대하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좋은 관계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해 보세요. 직장운. 계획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주변에서 당신을 도와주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취업을 기다리고 있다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기회를 꼭 잡으세요. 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줄 때가 왔습니다. 성실한 당신은 잘 해낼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좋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진행하세요. 금전운. 현재는 만족스럽지 않지만 당신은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아보세요. 현재 진행 중인 일이 있다면 당신의 빠른 결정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의 속마음을 솔직히 얘기해보세요. 그래야 상대방도 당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은 무엇이든 시키는 대로 잘해내는 직장에서 꼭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행하기 전에 전체 상황을 잘 파악해보세요. 실수를 없애줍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십 일 세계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생각대로 일이 잘 되어갑니다. 당신의 생각이 맞았습니다. 마음을 편히 가지세요. 세상은 당신의 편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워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세요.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전운. 계획대로 진행이 됩니다. 기다리던 돈을 받을 수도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 관계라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서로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즐거운 날입니다. 작은 파티를 하여 서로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솔로이신 분은 결혼까지 생각하게 되는 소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직장운. 계획대로 진행되어 성공적으로 마무리됩니다. 힘들었던 지난날은 잊으세요. 앞만 보며 힘차게 나아가세요. 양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영. 광대카드가 나왔습니다. 현실에 대한 답답함이 있습니다. 누구나 어려움은 있다고 합니다. 지금껏 잘해왔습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주변 사람, 가까운 사람이 알아주지 못한다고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언젠가는 당신의 빛나는 노력을 알아주는 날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현실을 벗어나고 싶지만 여건이 도와주질 않습니다. 순수한 마음에서 시작한 일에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오늘은 무모한 도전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금전운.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성급하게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세요. 차분히 생각하다 보면 해결책이 나옵니다. 자신의 수준을 파악하여 적절한 수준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애운. 어딘가에 구속되는 것을 싫어하는 성격입니다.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발전되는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천천히 다가가 보세요. 서두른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 직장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만 앞서는 날입니다. 꼼꼼히 살펴보며 어딘가 빠진 곳이 없나 잘 살펴보세요. 마무리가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히 일을 진행하세요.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완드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축하를 받거나 칭찬을 받는 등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의 성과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더 나은 계획으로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 당신의 앞길은 훌륭하고 행운이 가득 차 있습니다. 금전운. 걱정했던 문제가 해결되거나 노력했던 일이 보상으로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는 당신에게 선물을 해보세요. 연애운. 기존 연인들은 사이가 더욱 좋아지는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행복하게 웃으면서 보내세요. 솔로이신 분은 새로운 좋은 인연을 만나거나 친구 같은 관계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직장운. 당신이 원하는 대로 일이 잘 마무리될 수 있으니 걱정은 하지 마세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원하던 곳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닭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컵 에이스 카드가 나왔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간절히 바라는 것은 행동으로 옮겨야 실행이 됩니다. 주변 상황도 당신이 원하던 대로 이루어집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어서 빨리 시작하세요. 금전운. 당신의 마음속 간절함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당신의 노력을 칭찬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지금처럼 열심히 한다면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 있다면 당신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사람입니다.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이 됩니다. 솔로이신 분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마음을 살며시 보여주세요. 당신의 매력에 빠져들 것입니다. 직장운. 감정에만 치우치다 보면 일처리가 늦어질 수 있습니다. 무엇이 우선인지 생각해 보면서 빠르게 일처리를 해야 합니다. 직장을 구하고 계신다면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십팔. 달카드가 나왔습니다. 다툼의 소지가 있는 하루입니다. 마음이 맞지 않은 사람으로 인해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이 다르므로 맞출 수 없다면 적당한 포기도 필요합니다. 이번엔 수긍했지만 다음번엔 당신의 의견을 따를 것입니다. 금전운. 계획한 목표를 향해 가고 싶지만 자잘한 돈이 자꾸 빠져나가 힘이 들 수 있습니다. 기운을 내세요. 곧 당신의 목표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 연애운. 연인이라면 의견 충돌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 배를 탄 사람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해 주세요. 오해가 생겼다면 자신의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해 보세요. 나의 영원한 동반자입니다. 직장운. 상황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조금 답답할 수 있습니다. 제삼자가 나타나 방해를 할 수 있습니다. 빠른 판단으로 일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 여사제 카드가 나왔습니다. 문서적인 일로 고민이 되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선택을 하는 당신입니다. 오늘도 좋은 방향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하여 진행하세요. 객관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금전운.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노력으로 잘 해결이 됩니다. 중간에 방해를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나 당신의 판단으로 잘 극복이 됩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에 마음이 아플 수 있습니다. 잊을 때는 냉정해야 합니다. 나와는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정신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힘이 들 때는 종교의 힘을 빌어도 좋겠습니다. 직장운. 당신의 판단이 필요한 날입니다. 주변에서 악담이 들리더라도 무시하세요. 좋은 말만 듣고 좋은 판단만 하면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